여러분, 퀸제누비아이호가 무인도에 쿵하고 부딪혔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이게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해경 조사 결과 어처구니없는 이유가 밝혀졌는데요. 사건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구일 밤 팔 시 십육 분쯤 일어났습니다. 목포에서 제주로 향하던 퀸제누비아이호가 신안군 장산도 근처에서 꽝하고 무인도에 박은 거죠. 승객 이백사십육 명의 승무원 스물한 명, 총 이백육십칠 명이 타고 있었는데 말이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해경 조사에 따르면 항해 책임자가 스마트폰에 푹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배를 운전하는 사람이 핸드폰을 보다가 사고를 낸 겁니다. 그것도 좁은 바닷길에서 자동 운항 모드에만 의존하고 있었다네요. 이러니 배가 알아서 무인도로 돌진할 수밖에요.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었습니다. 파도도 잔잔했고 스물일곱 명 정도가 가벼운 통증을 호소했지만 모두 무사하다고 합니다. 백십구 신고보다 승객 신고가 먼저 들어갔다는 점은 좀 아쉽지만요. 해경은 이제 관련자들을 엄벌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당연하겠죠. 이만 육천 톤이 넘는 큰 배를 몰면서 핸드폰이라니. 정말 기가 막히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퀸제누비아이호는 원래 비욘드 트러스트호라는 이름으로 인천 마이너스 제주로 오가던 배였다고 합니다. 세월호 이후 운영사가 바뀌면서 이름도 바꾸고 목포 마이너스 제주 노선에 투입된 건데 이런 사고가 터지다니 안타깝네요. 이번 사고를 계기로 배를 운전하는 사람들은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승객들의 안전은 뒷전이고 핸드폰만 보고 있다니 정말 한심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